지난 영상에서 우리는 호흡의 리듬이 혈류를 살리는 힘이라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호흡이 달라지면 혈류가 살아나고 피로가 풀린다. 그 문장 안에는 몸의 회복 원리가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 다음 단계로 갑니다. 호흡으로 되살린 혈류가 만약 다시 막히면 우리 몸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혈류는 단순한 피의 흐름이 아니라 몸 전체의 리듬입니다. 숨이 고르게 들고 나갈 때 혈류는 부드럽게 이어지고 세포 하나하나에 산소와 영양이 닿습니다. 하지만 이 흐름이 조용히 막히는 순간 몸은 즉시 반응합니다. 피를 밀어내기 위해 압력을 높이기 시작하죠. 그것이 바로 혈압 상승입니다. 많은 분들은 혈압이 올라서 혈류가 막힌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반대입니다. 혈류가 막히면 몸은 스스로 압력을 높여 길을 뚫으려 합니다. 좁아진 호스를 뚫기 위해 수압을 높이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이건 단순한 현상이 아니라 몸의 구조적 반응입니다. 혈압은 몸의 본능입니다. 흐름을 유지하려는 자연스러운 방어 기전이죠. 그래서 혈압이 오른다는 건 몸이 나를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싸움이 너무 길어지면 문제가 됩니다. 혈관이 지치고 탄력이 줄어들고 혈류는 더 막히게 되죠. 이때부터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혈류가 막혀서 혈압이 오르고 혈압이 올라서 혈관이 손상되고 손상된 혈관은 다시 혈류를 막습니다. 이 순환의 시작점을 알아야 몸의 흐름을 되돌릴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손끝이 차갑거나 얼굴빛이 유난히 창백한 순간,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몸이 조용히 보내는 신호입니다. 지금 혈류가 느려지고 있다. 이 신호를 놓치면 몸은 더 큰 힘으로 압력을 높이기 시작합니다. 혈압 수치를 낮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먼저 몸이 왜 그런 반응을 보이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혈류가 막히는 이유를 알면 혈압이 오르는 이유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혈류와 혈압의 관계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혈류와 혈압, 이 두 단어는 마치 원인과 결과처럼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혈류가 막히면 혈압이 오르고 혈압이 높아지면 혈류가 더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이 관계를 단순히 압력의 문제로 보면 절반만 보는 겁니다. 혈류란 단순한 피의 흐름이 아니라 에너지의 흐름이기도 합니다. 심장이 펌프질을 하며 혈액을 밀어내고 혈관은 그 압력을 유연하게 흡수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혈관이 얼마나 부드럽게 탄력 있게 반응하느냐입니다. 혈관이 단단하면 혈류가 부딪히며 압력이 높아지고 혈관이 유연하면 같은 양의 피라도 부드럽게 흐릅니다. 그래서 혈류의 질은 혈관의 탄력에서 시작됩니다. 이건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혈관 탄성이 낮은 사람일수록 평균 혈압이 더 높게 나타납니다. 이천이십삼 년 서울대학교병원 연구팀은 혈관 탄력의 저하는 혈압 상승의 독립적 위험 요인이라 밝혔습니다. 즉, 혈류가 막히는 건 혈관이 굳어가는 신호이며 혈압 상승은 그 결과이자 동시에 몸의 대응입니다. 몸은 매우 정교합니다. 혈류가 약해지면 심장은 힘을 더 줍니다. 한 번 더 강하게, 한 번 더 빠르게 밀어냅니다. 하지만 이런 상태가 매일 반복되면 심장은 지치고 혈관벽에는 미세한 손상이 쌓입니다. 작은 흠집들이 혈류의 흐름을 방해하고 그 틈에 염증이 생깁니다. 염증은 다시 혈관을 좁히고 혈류는 더 막히게 되죠. 이때부터 몸은 더 세게 밀어야 한다고 판단합니다. 압력이 더해지고 심장이 과로를 시작합니다. 그런데도 혈류는 예전처럼 뻗어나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혈관이 이미 굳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상태가 고혈압의 초입이자 혈류장애의 출발점입니다. 이쯤에서 한번 몸의 흐름을 상상해 봅시다. 좁아진 혈관 속을 피가 겨우 흘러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밀어야 한다. 몸은 그렇게 명령합니다. 그 순간 혈압이 오릅니다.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몸의 의사 표현입니다. 지금 길이 막혔다. 그렇다면 이 길을 막는 건 무엇일까요? 식습관일까요? 스트레스일까요? 아니면 나이 탓일까요? 몸의 안쪽에서 혈류를 막는 요인들은 의외로 단순하면서도 깊습니다. 혈류가 막히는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생각보다 깊습니다. 우리 몸의 길을 막는 것은 하루아침의 사건이 아니라 조용히 쌓이는 습관의 결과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혈관벽의 변화입니다. 젊을 때는 혈관이 말랑한 고무줄처럼 부드럽게 늘어나고 수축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혈관벽은 단단해지고 탄성을 잃습니다. 마치 오래된 고무호스가 굳어버리는 것처럼요. 이 탄성이 사라지면 혈액이 흐를 때마다 혈관 안쪽이 미세하게 갈라집니다. 그 틈에 지질과 노폐물이 쌓이면서 혈관은 점점 좁아집니다. 이 과정을 의학에서는 죽상경화라 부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혈액의 점도, 즉 끈적임입니다. 혈액은 본래 물처럼 맑지 않습니다. 적혈구, 백혈구, 단백질, 지질 등이 복잡하게 섞여 있죠. 그런데 탈수, 운동 부족, 스트레스 혹은 당뇨 같은 대사 질환이 있을 때 혈액은 더욱 끈적해집니다. 점도가 높아지면 혈액이 흐를 때 마찰이 커지고 속도가 느려집니다. 결국 혈류는 점점 답답해지고 몸은 압력을 높여 그 길을 밀어내려 합니다. 그게 바로 혈압 상승의 출발점입니다. 세 번째는 혈관 내피의 손상입니다. 내피는 혈관 안쪽 벽을 매끄럽게 감싸고 있는 아주 얇은 세포층입니다. 이 내피가 손상되면 혈류는 부딪히기 시작하고 작은 염증 반응이 생깁니다. 염증은 혈관벽을 더 두껍게 만들고 결국 혈류의 통로는 좁아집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이 손상을 더 가속화합니다. 스트레스가 오래가면 혈관이 수축하고 혈류는 일시적으로 멈춥니다. 몸은 이를 보상하기 위해 혈압을 높이죠. 이 세 가지 혈관벽의 변화, 혈액의 끈적임, 내피 손상은 서로 따로 작용하지 않습니다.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막힘의 연쇄 반응을 만듭니다. 탄력이 줄어들면 혈류가 느려지고 느려진 혈류는 노폐물을 쌓이게 하며 그 노폐물은 내피를 자극합니다. 이 과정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십 년, 이십 년에 걸쳐 서서히 만들어집니다. 이쯤 되면 몸은 조용히 신호를 보냅니다.
지금 흐름이 막히고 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신호를 피로라고 착각합니다. 머리가 무겁다, 어깨가 뻐근하다, 손끝이 찬 것 같다. 이런 일상적인 감각들 속에 이미 혈류 막힘의 첫 번째 증거들이 숨어 있습니다. 혈류의 막힘은 갑자기 찾아오는 사건이 아니라 몸이 오랫동안 보내온 경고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 신호를 가장 먼저 느끼는 건 수치가 아니라 감각입니다. 그 감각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는 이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몸은 항상 말보다 먼저 신호를 보냅니다. 혈류가 막히는 과정에서도 그 징후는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나타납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언어를 들을 줄 모른다는 거죠. 혈류가 막히기 시작할 때 가장 먼저 변하는 건 감각입니다. 손끝이나 발끝이 차가워지는 것, 가끔 손이 저리거나 다리가 무거워지는 느낌. 이건 단순한 순환 장애가 아니라 혈류의 저하를 알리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혈류가 느려지면 산소와 영양 공급이 늦어집니다. 세포는 산소가 부족하다는 걸 가장 먼저 알아차립니다. 그러면 몸은 보상 반응을 일으킵니다. 심장은 더 세게 뛰고 혈압은 조금씩 오르죠. 하지만 이 변화는 아직 수치로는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수치는 느리지만 감각은 빠릅니다. 그래서 몸은 먼저 느낌으로 알려줍니다. 하루를 돌아볼까요? 아침에 일어나 머리가 유난히 무겁거나 눈꺼풀이 부은 날, 그건 혈류 정체의 흔적일 수 있습니다. 점심을 먹고 나서 갑자기 피곤해지고 의욕이 뚝 떨어질 때, 그건 혈당이 아니라 혈류의 흐름이 잠시 막힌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혈류가 막히면 산소 공급이 줄어 뇌의 집중력도 떨어집니다. 단순한 피로감이 아니라 에너지가 도달하지 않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머리가 멍하고 가끔 어지럽거나 귀에서 윙소리가 나기도 합니다. 이건 뇌로 가는 혈류가 잠시 줄었을 때 흔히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또 다른 신호는 어깨 결림과 뻐근함입니다. 특히 어깨와 목 주변은 스트레스가 쌓이면 근육이 긴장하며 혈류가 가장 먼저 막히는 부위입니다. 그 부위의 근육이 장시간 뭉쳐 있으면 혈관도 눌리고 산소 공급이 더 줄어듭니다. 결국 피로 물질이 쌓이고 통증이 생기죠. 몸은 이런 작은 변화를 통해 지금 흐름이 느려지고 있다 라는 신호를 매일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신호를 노화나 스트레스로 단순하게 넘깁니다. 그러다 어느 날 혈압 수치가 높게 나오면 그제야 놀라죠. 하지만 그건 이미 몸이 오랫동안 경고를 보내온 결과입니다. 이 신호들을 조기에 알아차리는 것, 그게 바로 혈류 관리의 첫걸음입니다. 몸이 피곤하다고 느낄 때 그건 쉬라는 뜻이 아니라 순환을 다시 만들어라는 몸의 부탁일지도 모릅니다. 몸은 늘 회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신호를 듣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이제 그 신호를 악화시키는 생활 속의 습관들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몸의 혈류는 질병보다 습관에 더 큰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가 하루 동안 무심코 반복하는 행동들이 혈류를 조용히 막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랜 좌식 생활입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길수록 혈류는 느려집니다. 하루 여섯 시간 이상 앉아있는 사람은 혈류순환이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한심혈관학회 연구에서는 앉은 자세가 지속될수록 하지 정맥의 혈류 속도가 급격히 저하된다고 밝혔습니다. 다리는 제이의 심장입니다. 걸을 때마다 근육이 펌프 역할을 하며 피를 위로 올려줍니다. 하지만 오랜 좌식 생활은 그 펌프를 멈추게 만듭니다. 그 결과 혈류는 다리에 정체되고 몸 전체의 순환이 둔해집니다. 두 번째는 수분 부족입니다. 혈액의 구십 퍼센트는 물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목마름을 기준으로만 물을 마십니다. 문제는 갈증을 느낄 때는 이미 혈액이 진해진 상태라는 겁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의 점도가 올라가고 피는 끈적해집니다. 그 결과 혈류는 느려지고 혈압은 점점 오릅니다. 특히 아침 시간에 탈수 상태는 위험합니다. 밤새 호흡과 땀으로 수분을 잃은 후 일어나자마자 움직이면 순간적인 혈류 막힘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첫 한 잔 물이 혈압 관리의 출발점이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짜게 먹는 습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염분이 혈압을 높인다고 알고 있지만 그 이유를 정확히 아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염분이 많으면 혈액 내 나트륨 농도가 올라가고 이를 희석하기 위해 몸은 더 많은 수분을 혈관 안으로 끌어들입니다. 혈액의 양이 늘어나면 혈류 압력도 높아집니다. 이건 단순히 짠 음식을 피하라가 아니라 혈류의 밀도를 조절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는 수면 부족입니다. 잠을 못 자면 몸의 회복 리듬이 깨집니다. 그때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것이 혈관과 혈류입니다. 수면 중에는 혈관이 이완되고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하지만 수면이 짧거나 깊지 않으면 이 과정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몸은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어 혈관이 수축합니다. 결국 낮에도 혈압이 높은 상태로 이어집니다. 다섯 번째는 움직이지 않는 습관입니다. 운동이 부족하면 근육의 수축력이 떨어지고 혈류를 미는 힘이 약해집니다. 특히 중장년층의 경우 쉬는 게 회복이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는 정반대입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혈류는 점점 굳습니다. 그 결과 피로는 더 쌓이고 혈압은 오히려 높아집니다. 몸은 정지 상태에서 회복하지 않습니다. 회복은 순환 속에서 일어납니다. 이 다섯 가지 습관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길면 수분 섭취가 줄고 수면질이 낮아집니다. 짠 음식은 몸의 부종을 만들고 움직이지 않으면 그 부종이 해소되지 않습니다. 결국 혈류의 길은 점점 좁아지고 몸은 더 큰 압력으로 그 길을 밀어붙입니다. 혈류를 막는 것은 특별한 질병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패턴입니다. 그러니 혈류를 회복하려면 먼저 그 패턴을 깨야 합니다. 몸은 생각보다 빠르게 변화에 반응합니다. 이제 그 길을 다시 여는 방법을 하나씩 만들어 볼 차례입니다. 몸이 굳어 있었다면 이제는 흐르게 해야 합니다. 혈류는 멈춘 길을 다시 여는 순간부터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 장에서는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혈류 회복 루틴을 세 단계로 나누어 소개하겠습니다. 일 단계, 움직임으로 여는 루틴. 근육을 깨우는 십 분. 혈류를 움직이는 가장 단순한 방법, 그건 바로 걷기입니다. 걷기는 심장을 도와주는 두 번째 펌프입니다.
걷는 동안 발바닥 근육이 수축하고 피를 아래에서 위로 밀어 올립니다. 이 단순한 과정이 몸 전체의 혈류를 되살리는 시작입니다. 특히 아침 기상 직후 십 분 정도의 가벼운 걷기는 정체된 혈류를 깨워줍니다. 속도는 빠르지 않아도 됩니다. 단지 리듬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호흡과 걸음이 맞춰질 때 몸은 다시 흐름을 기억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국립체육진흥원 보고서에 따르면 하루 십오 분 걷기만으로도 혈관 확장 반응이 이십 퍼센트 이상 개선된다고 합니다. 꾸준히 걷는 것, 그것이 첫 번째 루틴입니다. 이 단계, 호흡으로 여는 루틴. 압력을 풀어주는 숨. 두 번째는 호흡입니다. 혈류의 시작은 호흡에서 출발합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과정에서 가슴과 복부의 압력이 미세하게 바뀝니다. 이 압력 변화가 심장으로 들어오는 혈류의 속도를 조절합니다. 복식호흡은 혈류를 부드럽게 만들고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등을 곧게 세우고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며 배가 부풀도록 숨을 채우고 입으로 길게 내쉬며 복부의 힘을 천천히 풀어줍니다. 하루 삼 분 이 루틴을 아침과 저녁으로 각 두 번씩 반복해 보세요. 숨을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혈류는 놀라울 만큼 달라집니다. 숨이 깊을수록 몸의 흐름도 깊어집니다. 삼 단계, 따뜻함으로 여는 루틴. 온도와 순환의 관계. 세 번째는 온기입니다. 차가운 몸은 막힌 혈류의 또 다른 신호입니다. 몸이 차면 혈관이 수축하고 혈류 속도가 떨어집니다. 따뜻함은 혈관을 이완시켜 피가 흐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온찜질, 반신욕, 따뜻한 차 한 잔. 이런 단순한 방법들이 실제로 혈류를 돕습니다. 특히 잠들기 전 십 분간의 반신욕은 몸의 말단 온도를 높여 숙면과 순환을 동시에 돕습니다. 온도가 오르면 근육의 긴장도 풀리고 혈류는 더 자유로워집니다. 이 세 가지 루틴, 움직임, 호흡, 온기는 몸이 다시 흐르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조건입니다.
이 루틴의 핵심은 강도가 아니라 지속성입니다. 하루 십 분씩 작게라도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혈관 회복의 출발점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몸의 리듬을 회복하는 저녁 정리 루틴을 더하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잠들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과 복식 호흡을 함께 해보세요. 그날 쌓인 압력이 풀리며 혈류가 다시 부드럽게 흐릅니다. 이 루틴을 삼 일만 실천해도 손끝의 온도, 아침의 개운함이 달라집니다. 몸은 움직임을 기억합니다. 작은 반복이 쌓여 혈류의 길을 다시 엽니다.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기억 훈련입니다. 몸이 흐르기 시작하면 변화는 생각보다 빠릅니다. 다음으로 이 흐름이 회복된 이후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 변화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몸이 다시 흐르기 시작하면 그 변화는 놀라울 만큼 빠르게 옵니다. 혈류가 열리면 피로가 먼저 줄어듭니다. 그 다음엔 숨이 가벼워지고 몸의 온도가 따뜻해집니다. 이건 단순한 느낌이 아닙니다. 몸이 스스로 균형을 되찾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혈류가 회복되면 혈압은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몸은 더 이상 밀어붙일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길이 열리면 압력은 낮아집니다. 몸이 스스로 긴장을 푸는 법을 기억하기 시작한 겁니다. 하루 십 분의 걷기, 삼 분의 호흡, 십 분의 따뜻함. 이 단순한 루틴들이 몸 전체의 리듬을 바꿉니다. 심장이 일정한 속도로 뛰고 호흡이 고르게 이어지며 피부의 온기가 돌아옵니다. 그 순간부터 몸은 힘이 아닌 흐름으로 자신을 유지합니다. 혈류가 회복되면 기분도 달라집니다. 몸이 따뜻해지면 뇌의 긴장도 풀리고 신경 전달 속도도 안정됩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덜 짜증나고 덜 피곤하고 밤에 잠이 더 잘 옵니다. 많은 분들이 요즘 왜 이렇게 마음이 차분하지? 라고 말하죠. 그건 마음이 아니라 순환이 안정된 상태입니다. 몸의 회복은 언제나 조용히 진행됩니다. 통증이 줄고 어깨가 가벼워지고 손끝이 따뜻해질 때 그건 단순한 증상 완화가 아닙니다. 몸이 정상 흐름을 되찾았다는 신호입니다. 혈류가 바로 서면 몸의 각 기관은 다시 제 역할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변화를 경험한 분들은 공통된 이야기를 합니다. 예전엔 피곤이 당연했는데 요즘은 피로가 덜 쌓여요. 전엔 자고 일어나도 무거웠는데 지금은 머리가 맑아요. 이건 모두 혈류의 회복에서 비롯된 변화입니다. 몸이 흐르기 시작하면 마음도 변합니다. 혈류가 안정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고 심박수가 낮아집니다. 그 결과 몸이 편안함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 편안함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에너지 순환의 정상화입니다. 몸은 결국 흐름을 통해 회복합니다. 피가 잘 흐르고 숨이 고르게 이어지면 몸은 스스로 치유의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누적될수록 더 확실해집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입니다. 이 흐름을 더 단단하게 유지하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 답은 운동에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몸이 스스로 압력을 높이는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건 잘못이 아니라 몸의 방어 반응이었습니다. 혈류가 막히면 혈압이 오르는 건 몸이 스스로 길을 열기 위해 내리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니 혈압을 낮추는 첫걸음은 수치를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혈류의 길을 다시 여는 것입니다. 그 길이 열리면 몸은 스스로 안정상태로 돌아갑니다. 이제 질문이 남습니다. 그렇다면 혈류를 여는 힘은 어디에서 올까? 바로 운동입니다. 운동은 몸의 가장 강력한 순환 장치입니다. 움직일 때마다 근육은 펌프처럼 수축하며 피를 온몸으로 밀어냅니다. 근육이 수축할 때 혈류 속도는 평소의 두 배 이상으로 오릅니다. 짧은 운동이라도 몸 전체의 흐름을 한 번에 깨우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걷기, 스트레칭, 가벼운 근육 운동은 혈류의 리듬을 만들어줍니다. 혈관은 운동 중에 자연스럽게 확장되고 그 과정에서 혈압은 서서히 안정됩니다. 운동이 단순히 체중을 줄이거나 근육을 만드는 행위가 아니라 몸의 리듬을 회복시키는 혈류관리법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얼마나 세게 하느냐가 아닙니다. 몸은 강도를 기억하지 않고 리듬을 기억합니다. 짧더라도 매일 같은 시간, 같은 호흡, 같은 속도로 움직이면 몸은 그 리듬에 익숙해집니다. 리듬은 안정이고 안정은 곧 혈류입니다. 이제 우리는 혈류와 혈압의 관계를 알았습니다.
그리고 몸이 회복을 어떻게 만들어내는지도 보았습니다. 이제 남은 건 그 회복을 운동으로 옮기는 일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운동으로 혈류를 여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 십오 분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류를 깨우는 실천 루틴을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이야기 중 가장 마음에 남는 문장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한 문장이 다른 누군가의 회복을 시작하게 할지도 모릅니다. 정확한 지식, 실천 가능한 건강. 여기는 튼튼 건강입니다.